약간 저기 뭐라 나무가 비어져 있는 표시는 저기가 시조 묘 있는 그 명당 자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의성마을티비 마을기자단 신태수입니다.
그리고
어, 의성군 행복자치마을 일 단계를 거치고 지금 이 단계를 시작하여 바위, 거북바위까지 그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오상 일 리 마을 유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현재 오상 일 리 마을 앞에 더미, 거북이 등과 같은데 그 옆에 내가 흐르니 기천이라 옛지명이 되었고, 마을 입구에 거북이 등 같은 바위가 있어 거북이 등 앞마을이라 하여 기내라고도 불렸습니다.
그러면 거북바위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것인지.
지금 이 거북이 고인돌은 마을이 생성되는 자연부락으로 사백 년 정도 되었고, 지금 측면에서 보면은 거북이 눈, 그 다음에 거북이 등껍질까지 다 있어서 예전에는 발 일반 돌로 네 개를 받쳐 갖고 형상을 보면은 거북이가 기어가는 모습이 되었는데, 지금 풍화작용에 의해서 어깨 부분이 금이 가서 올 지금 한 달 전에 지금 대리석으로 해갖고 자대를 설치를 했습니다.
삼 단계 되면은
삼 단계 되면은 여기를 이제 그 공원으로 조성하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부터
오상 일 리 마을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우리 동네를 보시면은 그 지금은 새마을 운동이 시작되면서 소하천이 일자로 되어 갖고 그야말로 그 시골 중에서도 아름다운 마을로 평판이 나 있습니다. 우리 의성마늘은 재배를 하고 난 다음에 건조시설이 최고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그 칠월달 한 달 동안 건조, 마늘을, 생마늘을 걸어서 자연 건조를 시키는데, 지금 그 우리 동네에서는 집집마다 마늘 창 건강시설이 없는 집이 없습니다.
예, 오늘 의성마늘 촌에 그 방문하였는데, 이장님, 그 앞에 보이는 저 흙집이라 했는 그 저건 시설은 뭐죠?
아, 이게 마늘 건조시설장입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저 사각으로 구멍을 빵빵빵 낸 건 뭐죠? 어떻게 왜 내놨죠?
아, 이게 하-, 그 건조도, 왜냐하면 직사광선을 피하고 바람을 잘 통하기 위해서 흙벽돌로 지어놨는 겁니다.
아, 그 이제 구멍 조개 한 개 한 개 난 게 통기, 환기를 잘 돼서 마늘을 아주 건조가 잘 되게끔 하기 위해서 저렇게, 그지?
네.
지금 옛날 전통 방식이죠.
예, 전통 방식입니다.
아, 우리나라 조상 대대로 내려오던 건조 방식이다. 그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런 시설 어디 가도 못 보겠습니다. 그죠?
지금 의성, 지금 여기 사곡 그 시배지 외에는 거의 이렇게 돼 있는 데는 없습니다.
아, 예, 이장님 여기 나오는 이게 마늘 건조하는 시설입니까?
네. 지금 마늘 종구를 캐갖고 와서 또 이제 씨마늘이라고, 예, 예, 경기에서 지금 해갖고 지금 실어 와서 오후에 되면은 저 위에 건가시설 나무에다가 열십자로 다리 벌려갖고 지금 일일이 저게 말립니다.
아, 예.
그래서
아, 저 지금 마늘을 걸어 놓은 게 건조하는 걸 이제 저렇게 걸어 놓은 거군요. 그죠?
과정입니다.
아, 그럼 여기 있는 시설이 좀 더 마늘 건조하는 시설이다 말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예, 그러면 이 마을 전체에 다 그런 걸 하시네, 그죠?
예, 다 똑같습니다. 왜냐면은 유월 이때쯤 되면은 같이 캐고 걸고 한 달 동안 말려갖고 또 시장에 팔 건 파고 씨는 씨마늘은 그대로 또 시월 달까지 유지해갖고 또 씨하고 이렇게.
예. 아, 그렇게 합니다.
예.
그러면 이장님 다음 집도 한번 들려보죠.
네. 네. 지금 이 건가시설은 전통 방식인 스레트와 나무로 되어 있는 건가시설이고요. 지금
아, 이장님, 그러면 아까 전통 방식 시설하고 이 시설하고 차이점은 뭐죠?
차이점은 요즘은 농사도 대량으로 짓기 때문에 크게 짓다 보니까 이제 철제로 짓고 있습니다.
아, 저, 마늘을 많이 건조하고 건가시설에 올리려고 하다 보면 무게가 많이 치우치니까 안전하기 위해서 이제 시설을 현대식으로 쇠를 이렇게 됐네, 그죠?
예. 네, 맞습니다. 예.
잠깐만 저 전통 방식 한 번만 더 볼까요?
네.
예, 시청자 여러분, 지금 전통 마늘 건가 시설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장님, 요거는 전통 옛날 방식이죠?
예, 옛날 방식입니다. 예전에 소달구지로 마늘을 캐갖고 소농할 때는 이 건가시설도 컸는데 지금은 이제 트랙터로 해갖고 지금 시골도 이제 현대시설로 바뀌고 있습니다.
예. 아, 근데 요 시설은 아주 옛날 방식 전통 그 나무로 다 해서, 그죠?
예.
많이 했네. 근데 요즘은 이제 현대로, 현대 시설로 하다 보니까 또 쇠로 하고 하는 거죠.
예.
아, 야, 이장님, 이 마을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네.
벽, 벽도 이 색깔이 참 아름답게 하셨네, 그죠?
지금 이게 동네 주민들이 스스로 참여해갖고 다 자기들 담당을 다 찍었거든요.
아, 지금 요 시설도 면허 건가 시설이다, 그죠?
칠했습니다. 예, 건가시설입니다.
아, 이게 집집마다 다 했다, 그죠?
예, 집에도 보통 한 채, 두 채는 기본적으로 다 있습니다.
아, 마늘, 의성 마늘 산지고, 그렇다 보니까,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예.
예, 이장님, 이 집에는 마늘 농사를 많이 짓는 것입니다. 이제 건가 시설이 한 집에 두 뒤에도 있네, 그죠?
예. 예, 두 채 뭐 해갖고, 한 채, 두 채, 어떤 집에는 세 채까지도 있는 집이 있습니다.
아, 마늘 농사를 많이 지으시네.
예, 많이 지으니까 그렇습니다.
아, 건가 시설을 많이 하는 그죠?
네.
아, 마을도 예쁘고. 그러네. 예, 이장님, 아까 저 거북바위 봤는데, 거북바위 형상을 또 마을 회관 경로당 앞에 해놓으셨네, 그죠?
네네. 다 사연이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리고 지금은 오상 일, 이 경로당이네, 그죠?
예, 오상 일 위 경로당인데, 작년에 저희들이 이천이십삼 년도 경상북도 마을 이야기 대상 수상 마을입니다.
예. 예. 아, 오상 일, 이 경로당이요?
예. 그래서 거북바위 그 스토리텔링으로 해갖고 대상을 받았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불교 유튜브 저기 기자가 와갖고요. 우리 <laughs> 예. 마을 회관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많이 모였네요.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이장님 안녕하세요.
네.
아, 여기 오상 일, 이 경로당에 어머니들 많이 계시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어머니들은 항상 한 이십오 명 정도는 마을회관에 이렇게 매일 나와갖고 정신건강운동에 좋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자, 이장님. 야, 그래도 경로당에 들어오니까 오상 일, 이 경로당 들어오니까 어르신들, 어머니들 위해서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그죠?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의성군 행복자치센터에서 시행한 그 facilitator 스와트 분석으로 우리 그 마을에 와서 어머님들하고 우리의 약속이라든가 우리 마을의 삼 단계 때 비전을 그 도출시켰습니다.
예. 아, 이제 그 어른들이 스스로 하면서 프로그램을 한다, 그죠?
네네네.
이, 지금 군청에서 많은 프로그램을 하고 있다, 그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의성군에서 많은 그 지역에 그 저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어르신들. 야, 오늘의 소감, 오상.
요거는 이제 프로그램 끝나고 어머님들이 한 분 한 분 소감을 담아놓는 글입니다.
예. 예. 아, 오늘, 오늘 소감.
그렇죠. 오늘 했던 소감, 예.
오늘 어떻게 보냈는지. 아, 그렇구나. 이장님, 야, 이 전통 방식 그대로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예, 오늘 딱 오는 시기가 딱 맞게끔 맞춰졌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지금 마늘도 지금 많이 달려있다, 그죠?
예, 이게 지금 종구라 해갖고 의성마늘 시, 시, 씨마늘입니다.
예.
예.
아, 이장 그럼 한번 만져 보입시다.
예, 예.
예?
예, 의성마늘은 이게 종구라 해갖고요. 적은 거든 큰 거든 다 통마늘입니다.
아, 예.
주화, 주화에서, 주화에서 씨를 그 일 년차 심으면은 통마늘이 나와요.
음.
통마늘에서 다시 심으면은 육 쪽에서 팔 쪽이 나오고 일 년, 이 년, 삼 년 거치면은 최종적으로 육 쪽까지 나옵니다.
나오네. 네.
야, 이장님, 근데, 야, 이 제가 이거 마늘 오상리를 다니다 보니까 이 전통 그대로 방식의 마늘 의성하면 뭡니까?
의성이면은 아까 거기서 보신 건가실하고 이쪽 건가실이 이제 더 크게 지금 계속 논에서 캐서 들어와서 지금 오늘 저녁부터 또 걸고, 낮에는 또 캐서 묶고 저녁에 시간에서는 또 걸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하고 지금하고는 여기 건가실이 더 크다, 그죠?
그렇죠.
어, 근데 마늘은 면화 육종 마늘 같은 거죠?
예, 같은 의성 그 육종 마늘 씨마늘입니다.
아, 요게요?
네.
그러면 육종 마늘 보통 언제 그 재배가 되죠?
지금 그 시월 말부터 파종을 해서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유월 달에 그 마늘종을 이제 제거하고, 그 다음에 지금 유월 하순쯤 되면은 다 캐 들어갖고 건-, 건조를 시킵니다.
예. 자, 이장님, 그 지금 보면 바닥에 마늘 쪽쪽 묶어 놓았는데 이걸 팔려고 내놓은 겁니까? 소비자들한테?
아, 그건 아닙니다.
예.
지금 여기 보면은 이렇게 건조시켜 갖고 저기 마대에, 예, 그쪽에 들어가 있는 저렇게 해서 한꺼번에 보관해 갖고 이제 위에 올려 놓으면은 건조시키려고 제가 따, 따갖고도 합니다.
아, 건조시켜 놓은
예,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예. 대량으로 이제 망에 담아 갖고 건조하는 방법이 있고, 요거는 대가 적기 때문에 이제 그대로 말리는 방법이 있고, 두 가지로 합니다.
예.
네.
자, 이장님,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저 벽에 의성 마늘이라고 이렇게 표시가 돼가 있고 그 마늘 건조하는 시설이 있는데 저는 왜 저래 놨나요?
네, 이거는 의성군에서 사곡이 의성 마늘의 주산지이다 보니까 대표 마-, 마-, 그 재배지라서 저렇게 홍보를 해 주었습니다.
예. 자, 이장님, 그러면 마늘 그 건조하는 거라든지 어떻게 하는 방법을 다 봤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럼 실제 마늘 밭에 가서 마늘 어떻게 씻고 캐는지를 한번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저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장님, 이제 마늘 밭에 왔는데, 야, 마늘 농사가 이게 대단히 많이 짓는 것입니다, 곳곳에.
네, 의성 마늘이 지금 여기는 그 작년에 이천이십이 년 그 의성군 노지 스마트 시범단지로 선정이 되어 갖고 축산부로부터 이백사십오억이 이 오상뜰, 작성뜰, 토연뜰에 투입이 됩니다.
아, 근데 지금 투입이 된 자산, 예, 그 예산이 투입돼서 마늘 농사를 짓는데, 야, 굉장히 넓습니다. 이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좌우로 농사가 한 몇 평 정도 되겠습니까? 이게 완전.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구십 헥타르 정도 지금 이 시범단지에 지금 그 투입이 되어 갖고 농사 짓게 되어 있습니다.
아, 예. 아, 구십 헥타 정도 이 어마어마합니다.
네네.
그죠? 이게 매나 다 같은 의성 마늘 육종 마늘이죠.
예. 예, 의성 육종 마늘만 지금 재배를 어, 어떻게 고집하고 있습니다.
아, 그 이게 이제 특산지고, 이제 의성군에서 집중적으로 육종 마늘 그 농사 짓는 육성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구나.
예. 네. 예, 맞습니다. 여기 이제 사곡 마늘, 그 의성 마늘이 우리나라 최초 화산인 금성산에서 화산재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마늘로 이제 재배지로 쓰는 그 하여튼 최고입니다.
예, 이장님, 그 금방 말씀하시는 도중에 의성 마늘 육종의 특징을 말씀하는 도중에 제가 들었는데 화산재가 많다, 금성에. 이게 무슨 뜻이죠?
아, 지금 우리나라 최초 화산이 터진 데가 금성산입니다.
예.
예, 거기에 그 화산재가 많다는 거는 사암이 많기 때문에 물빠짐이 적고 석회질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의성 마늘에 그 알리신산이 아주 풍부합니다.
자, 이장님, 근데 이제, 이제 의성 금성에서는 그 다른 데에 비해서 화산재가 많다 그래가지고 토질이 좀 틀립니다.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물 빠짐도 괜찮고, 이 저기 사암이라 해갖고 모래 성분하고 화산재하고 섞이는 그 형태입니다.
토양입니까?
토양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예전부터 조상대대로부터 내려오던 토양이 화산재하고 섞여서 의성 마늘, 육종 마늘 만들기 아주 좋은 토양으로 그 변질이 돼가 있다, 그죠?
그렇죠. 우리 조상들의 하여튼 예, 지혜입니다.
지혜네, 그죠? 자, 그리고 금방 이장님 말씀하신 이장님 그 마늘의 주성분 중에 알리신이라는 걸 말씀하셨는데, 알리신은 마늘에, 의성 마늘에 특히 많다 말이죠.
네, 그,
그러면 알리신이 하는 역할이 뭡니까?
예, 알리신은 의성 마늘의 주 성분으로 그 일반 그 사람들이 있는데 자연 강장제로서 그 몸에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단순하게 이장님 그 말씀하신 알리신이 사람 몸에 효과가 좋다 해갖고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 소비자들이, 손님들이 봤을 때에 알리신이 즉 말하면 피로회복, 자연 강장제 피로회복이라든지 스트레스를 받는데 좋은 물질이다, 이런 것 같네, 그죠?
네, 맞습니다. 하고 이로.
예, 이장님 지금 요 마늘을 캐고 있고 요 마늘을 묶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지금 이제 경운기로 지금 마늘을 그 뿌리 밑쪽으로 다 잘라 갖고 덮여 놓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표현을. 그러면은 이제 사람들이 일일이 저거를 단으로 묶음을 할 수 있는 양으로 해서 지금 이제 마늘 끈으로 생산점에서 받은 끈으로 이제 묶어서 저거를 건강시설에 걸 수 있게끔 지금 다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늘 재배 밭에와 지금 하고 있는 작업 공정이 이제 마늘을 묶어서 건가시설에 걸기 위하기 전이다, 그죠?
예. 그렇죠. 이렇게 해 놓은 거를 또 이제 차를 갖고 와서 실어서 가서 이제 저녁 때 또 가서 또 그 시간에 낮에는 사장님이 마늘 농사 우리 동네에서 최고 많이 하니까 빨리빨리 많이 좀 해줘요.
자, 이장님, 예, 지금까지 오상 일이 마늘 그 농사 짓는 거와 그리고 또 마늘 건조하는 거, 마늘 심는 것까지 다 지켜봤는데, 그 육종 마늘 좋은 건 알겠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그러면?
네, 그걸 아셨으면은 사곡면 오상 일 위 이장 찾으러 오세요.
이장님 찾으러 오는 게 아니고 육종 마늘 찾으러 와야 되죠.
네, 육종 마늘, 의성 마늘 찾으러 오세요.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